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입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저자에 대해 주후 백팔십오 년에 당시 로마의 알렉산드리아에서 출생하여 사도시대 후 교부시대 초기 성서신학을 탄생시킨 초대 교부 중 오리겐은 하나님만 아신다고 했어요. 히브리서 저자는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하셨는데, 인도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과 하나님 말씀인 성경 가리키는 목회자들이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성도들이 목회자들에게 어떻게 대할까? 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알 수 없는 히브리서 저자는 목회자들에게 어떻게 대하라고 가르치셨습니까? 십칠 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목회자들에게 첫째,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하십니다. 줄여 말씀하면 순복하라는 겁니다. 순종은 원어의 페이데스테로 목회자가 전하고 가르침에 적극적으로 순응하는 거고, 복종은 휘페이케테라고 해서 목회자 말씀이 유익한 줄로 믿고 의무적으로 따름을 뜻합니다. 그러면 히브리서 저자는 왜 성도들이 목회자들에게 순복하라고 하셨을까요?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기 때문이라 했어요. 경성이란 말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나 정신 차리도록 타일러 깨우침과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셈할 자인 것 같이 정신 집중하여 수고하시기 때문에 순복하라는 거요. 목회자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이므로 그들의 가르치심이 틀리는 것 같아도 뒤 책임 목사에게 있으니 성도들은 가타부타 하지 말고 말씀 가르치실 때 곧바로 순복하란 거요. 십칠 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목회자들에게 둘째, 즐거움으로 목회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왜 목회자들에게 즐거움으로 목회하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목회자들께 성도들을 인도할 권한과 책무를 부여해 주신 사명자들인 점을 인정하시고 목회자들에게 즐거움으로 목회하시게 적극적으로 협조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처럼 목회자의 학식이나 경험, 나이 가리지 말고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사람들의 상식을 따라 즐겁게 목회하시게 도우시란 거요. 요즘 우리 목사님께서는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교회에 공급해 드릴 것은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하면 즐거움으로 목회하실 수 있을까 도움이 되도록 해드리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목회자들에게 셋째, 근심으로 목회하게 하지 않도록 하게 하시란 거요. 잘 도우세요. 히브리서 저자가 왜 목회자들에게 근심으로 목회하게 하지 말라고 하셨다고 하셨나요? 성도들에게 영혼의 유익이 없기 때문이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됩니다. 결론이요. 성도들이 목회자들에게 어떻게 대하라고 배우셨나요? 순복하고 즐거움으로 목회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지 않도록 대하셔야 영적으로 유익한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